오늘은 캘리그라피 수업하는 날인데 또 멀리 동해에서 손님도 오셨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유, 맛있는 냄새가 동해까지 나요.
그래요?
아유,
아이, 비지가 얼마나 안 됐나 이걸?
예, 잘 먹겠습니다.
네네.
네, 파는 없어도 드세요.
아유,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이걸 저기
이거 맛있겠다.
저희 늘 그냥 이렇게 먹어요.
만드시느라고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네. 저희는 늘 이렇게 먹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물손비 밥상.
정도는 요거 조금 먹고.
호박전 있고요. 계란말이. 이거는 이제 저희 우리가 닭이 낳은 계란이에요. 유정란.
당연하지. 이거나.
<laughs> 에이.
아, 이런 상품
지난번에.
네.
저 처음 구경해봐요. 이게.
아.
너무 좋아, 이게.
얼른 드세요.
왠지.
드셔보세요.
예.
맛이 어떠냐?
우리 뭐 서원이나 뭐 이러면 선생님께서 굉장히 엄하시잖아.
네.
근데 김삿갓 선생님께서는 굉장히 자상하셔. 되게 가족적인 뭐 그런 분위기가 또 너무 좋더라고.
네.
예.
지금 김치 넣었다?
그래요.
이게 지난주에 한 거.
네.
아, 이게 서울 가지?
네.
이게 오늘 서울 가는 거지?
네.
호박전 드셔보세요.
그렇다.
이거는 풋마늘이에요. 풋마늘.
근데 어디에서 글씨를 썼어? 어디서?
무슨 글씨요?
어?
무슨 글씨요?
뭐 그거 누가 물더라 했나?
전아트에서 그림을 그리고 거기다가 낙관을 만들잖아요.
어. 아,
그 낙관을 제가 썼거든. 그래서 전아트에 썼거든요.
어.
그래 보더니 물어보더라고.
어.
이게 민정이잖아 그랬더니 뭐 그러냐면서
어.
국물 좀 더 드려요? 너무 뻑뻑하신데.
그러더라고. 누가?
국물.
왜 안 배워 사람?
알 수가 없지. <laughs> 선생님이 안 가르쳐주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권력으로 생각하고. 서울 가도 그래.
이거 국 더 드릴까요?
아, 이거 돼.
국물 좀 더.
저도
국물이 너무 적어요.
음.
선생님 같이 좀 빡빡하게 먹어요.
국물이 너무 아, 그럼
아.
빡빡하게 먹어요.
건더기를 조금 더 건지시지.
아니,
맛있지?
어쩌 이거 말을 했는데 파도 뭐 이런 걸 이만큼 쓸어놓고 계란도 5개 하고 알롱을 이만큼 넣었는데 이리 두꺼워지잖아.
응. 예. 예.
속이가 있냐?
이거 불을 작게 하고 천천히.
아니, 익으면은 뒤집어야 되는데 안 익은 상태에서 말으니까 그렇죠.
이건 다음에 그러다 밑에 타는 거야.
살짝 익은 다음에 또 한번 그지?
불을 조그맣게 놓고 해야 돼, 이렇게.
그래서 뭐 지가 돼가지고
풋마늘 이렇게 무쳐놓으니까 맛있네.
음.
원래 최고의 반찬이 봄에 풋마늘.
풋마늘?
봄에 이제 모신기 할 적에 저 밭에 일할 적에 이거 그냥 고추장에 무쳐 아무것도 안 넣어. 이거 너무 시골 사람들 옛날에 미원이나 넣고 담아내기 무쳐놓고 이게 그냥 기본 반찬이야. 제일 쉽거든 사실.
요즘 뭐 콩가루 쪄갖고 살짝 쪄갖고 저거 콩마늘.
아, 콩가루 묻혀가지고.
응. 살짝 쪄갖고 무쳐서 소금 간해서 먹으면 되지.
반찬을 좀 주시는데 반찬 하나도 안 드시네. 반찬.
반찬 잘 안 먹어요.
아, 네, 이거 좀 드세요.
응.
집에서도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
그럼 이쪽으로 이사 올라 그래요? 아니면 그냥 사는 거야?
해가지고 와야죠. 아, 이 동해에서 지금 한 30여 년 살다 보니까 제가 저기 그 예술회관에서 찾아뵀을 때 영월이 좋아가지고 영월 카페가 있더라고요.
예. 그럼
카페 가입하고 아, 이쪽에 어디 뭐 살만한 데가 없나 이렇게 알아보다가 그걸 이제 산 거예요.
김삿갓.
아주 싸게.
어.
아주 터무니없이 싸게 샀어요. 200만 원.
아유, 야.
<laughs>
근데 지금 하시는 일은 뭘 하신 거예요?
건축일이래요.
요도 많네, 건축.
예. 그러니까 제가 다른 사람들은 이거 수리하려면 1,000만 원 들어갈 텐데 저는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어요.
응.
그렇죠.
건축일을 해봐가지고
응.
아, 맞아.
아,
한 얼마 안 들이고 그냥 하는 그게 있으니까.
집집사 하시면 응.
뭐야.
음.
건축일은 뭐 거의 품값이지 뭐, 그지?
그렇죠. 품값도 재료도 아니까 최대한 이제 싸게 사서 할 수도 있고.
언니 거 꺼지는 소리다. 이거 꺼져.
모든 게 거품이 많죠, 건축이.
응.
예. 재료값에서도 그렇고.
나 이거 마늘 섞는다.
응?
응?
마늘 섞여봐.
우와.
장이.
국물.
어.
비지장.
확실히 조그마니까 더 맛있다.
음.
응.
감독님께서 힘드셔가지고 좀 살이 빠지신 것 같아요.
저요? <laughs> 이제 피곤해가지고 지금.
여기도 피곤해서 이렇게 계속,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계속 이제 코가 나오니까 코 풀다가.
얘요. 여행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응.
그러니까 거기서 섬에서부터 감기 기운이 있으셨어.
네네, 아시는구나. <laughs> 보셨구나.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나아지셨네.
맞아요. 음.
그때는 아주 목이 잠겨가지고, 아유, 그래서 섬지방까지 가가지고 어떡하시나 걱정을 했거든.
우리는 다음 주 한번 둘이서 당번하고,
찐팬이네.
그날 막차로 내려와. 다음 주에.
네? 네. 시간이 막차밖에 안 돼요.
아, 담주 언니는 잘 아시는구나.
어?
저는 이향꽃이에요.
네?
이향꽃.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구독해주세요. 그러려고.
구독해주세요.
예, 예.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내 훔치래.
배꽃 향기.
언니 다 먹어.
배꽃 향기.
밥 없어.
예.
이향.
<laughs> 먹어 그냥. <laughs>
그럼 다음 주 수업 못하네, 그지?
베리의 향기 향자.
응.
네.
반장님. 못해요, 해요.
못해요.
오늘 다음 주까지 해요, 선생님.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뭐 3시에서 검찰청 조카가 온대. 원주 3시에 오면 4시.
고추 포장해서 버리지 말고 얇게 썰어서 먹으면 거기서 우러나오잖아.
뭐가 많이 나온다고?
더. 이런 두부 전문점 가면은 귀지 가져가라고 거기 놔주잖아.
응.
이제 다 먹었어.
응?
이거 센 걸로 먹어도 맛있다.
생게 더 맛있어. 나는 찌운 거는 냄새나서.